자, 죽음을 어, 삼 단계로 나무에 비유한다면, 자, 일 단계에는 나무가 대지에서 뿌리가 뽑힌 상태를 말하는 것입니다. 나무가 대지에서 뿌리가 뽑힌 상태의 나무. 예, 그게 일 단계, 죽음의 일 단계입니다. 예, 그래서 이 현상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바로 생겨났죠. 예, 창세기 삼 장 팔 절이나 이십삼 절에 보시면 나오고요. 이것을 이제 우리가 영적인 죽음이라고 하고 하나님과의 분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단계가 그 뿌리가 뽑힌 나무가 점점 말라 비틀어, 뿌리가 뽑혔으니까 이제 자원이 공급되지 않기 때문에 점점점 말라 비틀어지는 상태로 비유할 수가 있는데요. 성경에서는 이것을 첫째 사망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소위 그냥 죽음이라고 하는 말이 바로 이때 쓰여지는 것이죠. 육적인 죽음, 정신과 육체가 분리되는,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겠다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가 이렇게 말라 비틀어진 나무가 나무를 모아서 아궁이에다가 집어넣는 것. 그래서 불타는 것을 비유할 수가 있겠죠. 이것은 세상 끝날 심판을 받아 영원한 고통과 슬픔에 처하게 된 상태에서 성경에서는 이것을 둘째 사망이라고 합니다. 전인적인 죽음, 천국과 지옥의 분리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죠. 오늘 우리가 본문으로 봤던 말씀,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하시는 자를 두려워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의 결과로 죽은 인생이 회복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유일한 길은 뿌리를, 뿌리가 뽑힌 나무를 속히 대지에다가 다시 뿌리를 박는 것입니다. 즉, 이 땅에 육체 가운데 있을 때에만 오직 하나님과 다시 연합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이 유일한 기회입니다. 아니, 어떤 면에서 오늘 이 시간이 유일한 기회입니다. 이 시간 여러분들이 이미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신 분들도 있겠지만 혹시 우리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 아니시라면 이 시간 마음을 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셔야 됩니다.
아멘.
지금 영원하신 하나님과 다시 연결되어, 지금 다시 연결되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아멘.
삭개오가 뽕나무 위에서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예수님을 만났을 때에 예수님께서 속히 내려오라 그랬어요. 그랬더니 급히 내려왔어요. 예.
아마 삭개오가 창피해가지고 다른 사람들 다 창피해가지고 어, 예수님 좀 사람들 좀 다 지나가고 난 다음에 내가 나중에 예수님 찾아뵙지요 뭐 그렇게 생각하고 아마 급히 내려오지 않았다고 한다면 예수님은 그 여리고 거리를 거쳐서 지나가신 후에 다시 그 여리고에 온 적이 없습니다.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바로 십자가대로 돌아가셨어요. 속히 지금 이 시간에 예, 우리의 과원지기이신 예수님만이 뿌리 뽑힌 나무의 뿌리를 다시 내리게 할 수 있는 분이신데요.